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역대상 16장 23절부터 43절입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까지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을 뭐 할 때까지요? 찬양할 때까지입니다. 어제는 다윗 왕이 이제 법궤, 언약궤가 들어오고 그것에 대해서 너무 기뻐서 찬양을 하는데 혼자 찬양합니까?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찬양합니까? 전체, 그죠? 혼자서만이 아니라 그 예배가 전파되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사역동사를 사용했다고 말씀드렸죠. 뭐 하게 하라? 감사하게 하라. 그리고 예배하게 하라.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함께 예배가 드려진 역사가 일어났는데 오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서 좀 더 더 나아갑니다. 그래서 온 세상이, 온 열방이, 만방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요. 자, 23절 읽어볼까요? 23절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온 땅이 하나님께 여호와께 노래하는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날이 오리를 꿈꾸면서 나아가야 될 줄 믿어요. 여러분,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두 가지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세상에 만방에 있는 신들은 다 뭐기 때문에, 헛것이기 때문에. 그죠? 어디 나와요? 26절에 나오죠? 같이 읽어볼까요? 26절 시작. 만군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모든 신은 헛것이다. 헛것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무능함, 가치 없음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신들은 다 무능하다는 거예요. 그냥 없는데 있는 것처럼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능하고 가치가 없는데 섬기고 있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찬양해야 될 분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철학적으로 무슨 시대라고 말씀드렸죠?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라고 했어요. 누가 옳은가를 얘기했을 때 누가 옳은 거 없다. 저 사람도 옳고 나도 옳다. 그래서 종교 다원주의, 종교 혼합주의가 팽배하고 사상이 막 다양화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분, 시청에 나가보면 사람들이 서로 너도 나도 자기의 삶에 대해서 옳다는 것을 막 주장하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동성애예요. 그죠? 동성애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이거는 성적인 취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맞는 말입니까? 아니죠. 성적 취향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순리를 뭐 하는 거예요? 역행해서 역리로 쓰고 있다는 거였어요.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죄의 결과를 묻겠다 하는 말씀하셨거든요. 동성애 잘못된 겁니다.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리지만 동성애에 빠진 자들이 주께 돌아올 수도 있도록 기도하고 그들을 수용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 죄악을 수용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그죠? 근데 이 시대는 포스트 모더니즘이어서 저 사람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제재할 필요 없다, 차별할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 시대란 말이죠.
또 하나가 뭐냐면 학생 인권 조례. 요즘 들어보셨나요? 이게 2010년부터인가 공포가 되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굉장히 좋아 보이는 것 같아 보이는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학생들의 인권을 위해서 교육이 무너져 가고 있어요. 지금 기준이 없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좋은 거였어요. 뭐 체벌에 대해서 보호받을 권리, 또 뭐 강제적으로 뭐 하지 않을 권리. 근데 그게 점점점 나아가기 시작하면서 어디까지 이제 터치가 시작되냐면 종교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종교를 강요하지 않아야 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미션 스쿨 같은 경우에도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성경을 배우는 그런 시간이 이제 점점 사라지고 선택사항으로 막 바뀌기 시작한단 말이죠. 이거 누가 하는 거냐면 사단이 하는 겁니다. 사단이 이것을 침투하기 시작해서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여러분 이런 학생 인권이라든지 뭐 동성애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팽배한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것을 들은 학생들이 그런 사상을 가지고 가요. 그래서 진짜로 종교 다원주의, 종교적인 어떤 이런 다원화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왜 기독교만 옳다고 하느냐, 진리라고 얘기했냐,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고 그 종교가 다 구원이 있지 않느냐. 이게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절대 좋은 거 아니죠. 여러분 이런 것들이 왜 나타나냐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만왕의 왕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옳다는 식으로 간다는 거죠. 여러분 이 마지막은 반드시 죽음이고 심판이고 지옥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래요. 정말 이 다원화되는 이 세상 속에서 진리는 하나입니다. 예수 한 길이라고 제시하셨어요. 자, 우리가 찬양하게 되는 두 번째 이유 얘기할게요. 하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을 누가 창조했냐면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창조하신 분만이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지금 있잖아요. 이 세상이요, 죄악을 통하여서 세상을 누가 다스리는 거 같냐면 공중의 권세 잡은 사단이 다스리는 것 같아 보여요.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때 되면 예수 재림하시면 이 세상은 하나님이 통치하신다고 했어요. 이 만물은 하나님이 통치하신다고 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연습을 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통치 받는 것에 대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 가면 이제 하나님이 통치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가정에 예배를 세우고 직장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서 예행 연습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 세계가 지금 인간의 죄악으로 무너져 있지만 이거 하나님이 계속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이제 하나님의 죄를 심판하고 죄를 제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정신을 차려야 돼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은 창조뿐만 아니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죄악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 어떤 사람들이 물어봐요. 하나님이 있냐? 진짜로 우리가 믿을 만한 분이냐 물어보지만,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찾아가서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 찾아온 거예요. 요한일서도 얘기하죠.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 게 먼저가 아니라 누가 먼저 사랑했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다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 먼저 사랑했습니다. 찾아왔어요. 그걸 누가 경험했냐면 사도 바울이 경험했습니다. 맞습니까? 핍박하러 가고 죽이러 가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누구를요? 사도 바울을요. 찾아오셨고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아, 이건 진짜 진짜구나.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고집이 세고 별 볼 일 없는 인생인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들려주셨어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이 세상이 악한지 예배 드릴 수 없게끔 만들어요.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얼마나 피곤합니까? 그죠? 피곤해 보입니다, 다 얼굴이. 근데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어떻게 해서라도 주변에 누군가의 메시지를 통해서 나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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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 그래서 막 여러분 못 살겠어서 나왔잖아요. 예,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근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예요. 하나님 우리한테 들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어요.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역사하시는구나. 나한테 들려주시고 찾아오시고. 그리고 여러분 한번, 이런 건 사실 시험해 볼 필요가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없나라고 의심하는 순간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막 주변에 막 여러 상황을 통해서 막 증명해 주셔요. 저는 그런 경험을 막 하면서 너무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하나님 정말 계십니까? 하나님 막 계시다고 말씀을 통해서 구절을 통해서 막 역사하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여러분 하나님 계십니다. 지금도 찾아와서 우리에게 역사하려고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하나님을 많은 사람에게 전해야 될 줄 믿어요. 여러분, 근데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이 세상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찬양하지 않도록 우리 입술을 닫게 만듭니다. 우리 입술에서 세상적인 얘기를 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세속주의라는 단어가 있어요. 들어보셨나요? 세속주의. 좋은 단어입니까? 나쁜 단어입니까? 나쁜 단어죠. 세속주의. 근데 세속주의가 왜 나쁜 단어죠? 사실 그래요. 세속이라고 하는 게 과연 뭘까? 이 기준이 뭘까라는 거예요. 왜 이게 기준이 모호해지냐면 우리가 어디 살고 있냐면 세상에 살아요, 지금. 여러분, 오늘도 우리 나가면 세상이거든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것들이 그 방식대로 가야 되는 게 맞는가? 이게 갈팡질팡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세속주의의 정의를 정확하게 내려드릴게요. 세속주의가 뭐냐면 영원에 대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현재의 상황에 급급한 것이 세속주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생각하지 않고 이 땅의 삶 속에 현재의 급급한 인생, 그게 세속주의라고 얘기해요. 이전에 우리가 카르페 디엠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무슨 뜻입니까? 오늘을, 현재를 뭐하라? 즐기라. 여러분, 이게 좋은 말일 수도 있고 나쁜 말일 수 있습니다. 이거 정확히 아셔야 돼요. 카르페 디엠이라는 말이 우리 성경적으로 봤을 때 좋은 용어로 쓰이려면요, 어떤 의미에서 좋은 것이냐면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그때는 좋은 의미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라는 게 오늘을 즐기라는 개념 속에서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이것을 잘못 알아들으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무시한 채 이 땅의 삶 속에서 즐겨라. 그걸 욜로라고 하잖아요, 요즘에. 그죠? 욜로. 하나님도 필요 없고 뭣도 필요 없다. 그냥 오늘 즐겨라. 이 세상 즐겨라. 이거 잘못된 겁니다. 근데 이 세상에 세속주의가 들어오니까 그렇게 되어가고 있어요. 현재에 급급해서 내가 뭐 죄, 구원, 천국, 영원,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그건 뭐 염려할 필요가 있냐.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세속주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진짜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도록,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도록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죽음 뒤에 세상이 반드시 있습니다. 죽음이 먼 것 같아 보여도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저는 이 지난번 그 선교사님의 죽음을 보면서 너무나 더 가까이 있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여러분, 죽음은 정말 이 앞에 있습니다. 우리 앞에. 그리고 영원한 세계가 분명히 펼쳐질 텐데 우린 영원한 세계 준비해야 돼요. 오늘도 우리 세상 속에서 현재의 삶 속에 급급하지 말고 영원한 세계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영원한 세계가 단순히 여기 말고 저 천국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냥 영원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금 통치하고 있거든요. 우리를 통치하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원한 세계를 생각할 때에 이 땅의 삶도 하나님이 주관해 가셔요. 근데 우리가 이 현재의 삶 속에 급급하고 상황에 급급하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잃어버리다 보면 우리의 삶도 풀리지 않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막힌다는 것을 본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삶 속에 증명을 합니다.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지 않고 말씀을 생각하지 않으면 항상 이해관계 속에 있어요. 맨날 손해보는 것 같아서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저 사람과의 모든 관계 속에서 어려움이 막 빠지거든요. 피해자 의식, 피해의식 속에 빠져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영원한 나라를 생각하고 내 뒤에서 밀어주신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생각하면 이전에도 얘기하죠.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지 않는다고? 바락바락하면서 살지 않는다고. 여유를 가지고 관용하며 살게 된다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얘기하셨냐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떻게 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기억하세요. 선기온입니다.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게 무슨 예배라고 했어요? 영적 예배라고 했어요. 우리가 삶을 살면서 나는 과연 세속주의에 빠져 있는가를 돌아볼 때 이걸 딱 보시면 돼요. 이 세대를 본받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인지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있는가를 보면 내가 세속주의에 빠졌는지를 알아요. 오늘도 여러분 직장에서나 학교에서나 어디에 있어서 어떤 선택상에 놓이거나 어떤 행동을 할 때 과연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시나, 나의 지금 이 자리를 기뻐하고 계시나를 보면 내가 지금 세속주의에 빠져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영적 예배 드립시다. 오늘도 이 새벽 예배만의 예배가 아니라 삶의 터전에서의 예배가 드려졌으면 좋겠고, 우리 말에서 영적 예배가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만인 찬양이 아니라 온 세상이 다 찬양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도 빛이 될 때에 그 영향력이 미쳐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제일 먼저 첫 번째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을 더 인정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세상에 있다 보면 문제에 파묻히다 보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질 때 있는데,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 하나님이 해결한다고 했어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 인정하게 하시고 우리 가족 전체가 하나님을 인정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직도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부모님이, 우리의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세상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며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가족, 그런 주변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간절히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 이 시간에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